하는 사람들도 있고 엘리야라고 하는 사람들도 있고 예레미야나 예언자들 가운데 한 분이라고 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물으셨다. 그러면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였다. 선생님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십니다. 아멘. 작년에, 아 작년이래요. 어, 정신이 없나 보네. 지난주에 좀 사람이 많이 와서 뭐 권사님이랑 아, 의자 더 사야 되냐 이랬는데 하나님께서 바로 교만을 꺾으시고 오늘 또 아픈 이들과 멀리 간 이들 등등 때문에 또 역시 늘 기도해야 되는 것 같습니다. 오늘 주문자답 세 번째 시간입니다. 한 주간 여러분들은 예수님과 어떤 시간을 보내셨습니까? 보통 시간을 보낸다라고 하는 표현은 사람과 사람 사이 친밀한 관계에서 쓰는 표현입니다. 누군가 누구와 함께 시간을 보낸다. 여러분들은 한 주간 예수 그리스도와 얼만큼 시간을 보내셨습니까? 어떠한 친밀한 관계로 어떠한 동행을 하셨는지 지금 좀 스스로 좀 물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하여서 그냥 멀리 계신 예수 그리스도, 우리와 떨어져 계신 그리스도에 관한 이야기가 아니라 우리와 친밀히 교제하시고 동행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이야기를 함께 나눠보고자 합니다. 오늘 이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물어보는 한 질문이 있습니다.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이 말씀이 나오기까지의 배경을 좀 설명드리면 예수 그리스도의 사역 중에서 가장 중요한 핵심 포인트, 터닝 포인트가 되는 기적이 있는데 그것이 바로 오병이어입니다. 마태복음 십사 장에 그리고 오병이어 기적을 일으키시는데 이게 왜 핵심 포인트가 되냐면 그전에도 예수님께서는 많은 기적을 일으키셨지만 오병이어 사건을 기점으로 사람들이 예수님을 왕으로 삼으려고 합니다. 왜냐하면 대단한 기적을 일으켰기 때문이지요. 어른 남자만 오천 명을 먹이는 배고픈 이스라엘에게는 있을 수 없는 기적이 일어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마태복음 십사 장을 기점으로 그를 따르는 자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왕으로 삼으려고 하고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은 이 예수 그리스도를 어떻게 잡아넣기 위해서 온갖 술수를 쓰게 됩니다. 그래서 십오 장에서도 보면 이제 서로 논쟁하기도 하고 그러나 예수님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사람들을 고치고 치료하는 일을 일으키게 되는 것이지요. 그런데 이제 예수님이 어느 날 궁금하셨나 봐요. 십육 장에 대해서 제자들에게 묻습니다. 야, 그래서 사람들이 나를 뭐라고 하냐? 라고 물어보시죠. 좀 다 알고 계셨는데 물어보는 건지 아니면 진짜 몰라서 물어보는 건지 모르겠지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묻습니다. 사람들이 인자를 누구라고 하느냐? 나를 누구라고 하냐? 그러자 제자들이 대답합니다. 십사 절에요. 침례자 요한이라고 하는 사람들도 있고 엘리야라고 하는 사람들도 있고 예레미야나 예언자들 가운데에 한 분이라고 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라고 얘기하죠. 이제 예수님께서 계속해서 기적을 일으키고 다니시니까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이스라엘의 대표적인 선지자로 여기기 시작합니다. 그 뭐 첫 번째 예레미야죠. 예레미야는 이제 남유다가 멸망할 당시에 활동했던 선지자로서 남유다의 멸망을 직접 목격했던 대단한 선지자 중에 한 명이었습니다. 엘리야는 어떤 사람입니까?
아, 다 아시죠? 아, 어떤 왕이랑 싸웠죠? 네, 아합 왕과 싸웠죠. 창훈 쌤이 계셔서 그나마 여러분들이 모두 다 아는 사람처럼 되었습니다. 아합 왕과 바알 선지자들과의 영적 전투를 통해서 대단한 승리를 거둔 인물이 엘리야였습니다. 침례 요한은 어떤 사람입니까? 그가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시기 직전에 그 광야에 나가서 꿀과 또 메뚜기만 먹으며 살면서 회개를 일으키고 회개의 침례를 줬던 대단한 영적 각성의 인물이었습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보면서 사람들이 얘기합니다. 야, 저 사람이 예레미야의 환생이냐, 엘리야의 다시 옴이냐, 아니면 침례 요한의 어떤 뭐, 뭐 제자냐, 뭐 이런 분분한 의견들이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오늘 함께 나누고 싶은 이야기는 이 셋은 대단한 인물이었고 하나님의 사람이었고 하나님의 이야기를 전달하는 자들이었지만 예수 그리스도와 전혀 함께할 수 없었던 명확한 차이점을 통하여서 오늘 우리의 삶과 예수 그리스도의 동행, 동행에 관한 이야기를 함께 나눠보고자 합니다. 이제 십오 절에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묻습니다. 그러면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그러자 이제 베드로가, 베드로는 좀 성격이 급해서 항상 먼저 대답하고 그러다가 먼저 부인하고 그러다가 뭐 먼저 죽고 뭐 이런 스타일입니다. 먼저 막 칼로 칼 빼서 뭐 말고의 귀를 베기도 하는 성질이 급한 사람이지요. 그런데 이제 베드로가 대답합니다. 선생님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십니다라고 고백합니다. 우리는 보통 그리스도를 예수 그리스도라고 표현하여서 하나의 이름처럼 생각하지만 그리스도는 이름이 아닙니다. 예수가 이름이고 그리스도는 어떤 뜻을 갖고 있냐면 구원자, 메시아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즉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이라는 뜻을 갖고 있는 것이죠. 사람들이 계속해서 그를 예레미야입니다, 엘리야입니다, 침례 요한이라고 부르는 사이에 이제 베드로가 제대로 된 대답을 하기 시작하죠. 그는 그리스도십니다. 당신은 우리를 구원할 구원자, 메시아이십니다라고 고백하게 됩니다. 이 고백을 하고 나서 바로 또 부인하고 또 그렇게 하기도 하지요. 근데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나누고 싶은 이야기는 우리가 불러야 할 이 이름, 예수 그리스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우리의 구원자, 메시아에 관한 이야기를 함께 나누어 보고자 합니다. 먼저 이 말씀을 나누기 전에 우리가 좀 나눠야 하는 것은 예레미야, 엘리야, 또 침례 요한과 같은 선지자들의 특징입니다. 선지자들은 어떤 특징이 있었을까요? 첫 번째로 일방적이죠. 선지자 일방적입니다. 예레미야 막 서서 야, 우리 함께 걸을래? 유다야 나랑 같이 걸을래? 라고 하지 않습니다. 일방적으로 서서 야, 너네 그러다 죽는다. 너네 그러다 멸망한다. 너네 그러다 모든 성이 무너진다. 라고 일방적으로 선포하고 실제로 유다는 예레미야의 말을 듣지 않고 멸망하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엘리야는 어떻습니까? 아합에게 가서 아합아, 내가 너를 너무나 사랑한다. 아합 왕이시여, 내가 너를 너무나 사랑하니 이제 우리 함께 걸읍시다 라고 하지 않지요. 너네 지금 바알신 섬기면 그대로 죽는다. 너 개한테 물려 죽는다. 개가 너의 뼈까지 씹어먹을 거다라고 이제 아합의 부인인 이세벨에게 얘기하는데 실제로 어떻게 됩니까? 그렇게 되죠. 예언대로 이루어집니다.
굉장히 일방적이죠. 침례 요한은 어떻습니까? 당시의 사람들에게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라고 선포하죠. 그러면서 사람들이 묻습니다. 그럼 어떻게 회개해야 됩니까? 라고 물으니까 너가 속옷이 두 벌 있으면, 사실 속옷 두 벌 있는 거 되게 가난한 거잖아요. <laughs> 속옷이 두 벌밖에 없어. 근데 침례 요한이 어떻게 얘기하냐면 속옷이 두 벌이면 한 벌은 나눠줘 라고 얘기해요. 그러니까 회개가 무엇이냐라고 물어봤더니 회개는 교회 가서 열심히 기도하고 눈물 흘리고 감정적으로 막 흥분해, 이게 회개가 아니라 너가 속옷이 두 벌 있으면 한 벌을 다른 사람한테 나눠줘야 돼. 굉장히 일방적이죠. 그러니까 선지자들의 특징이 무엇이냐면 첫 번째로는 굉장히 일방적입니다. 소통하지 않아요. 그냥 하나님이 우리에게 들려주신 이야기를 선지자가 전달하고 들으면 좋고 안 들으면 그만이다 라고 외치는 것이 선지자들의 외침이었습니다. 또 하나, 선지, 선지자들은 항상 심판을 선포하죠. 이렇게 안 살면 죽는다가 기본값입니다. 그러니까 예레미야의 그 긴 성경 오십삼 장의 성경을 잘 읽어보면 하나님은 끊임없이 얘기합니다. 너네 이렇게 살다 죽는다. 이렇게 예배하다가 죽는다. 이렇게 나한테 순종 안 하다 죽는다를 선포합니다. 엘리야도 마찬가지죠. 엘리야는 실제로 죽여요. 그리고 실제로 엘리야는 실제로 그 바알의 선지자들과 바알의 제사장들을 막 죽이기도 합니다. 너네 아합, 바알을 섬기면 죽는다. 이것이 명확한 메시지였습니다. 침례 요한도 마찬가지로 회개를 외치는 이유가 심판이 곧 임할 것이기 때문에 회개할 것을 선언합니다. 그런데 베드로가 예수 그리스도 앞에 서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주는 그리스도시요라고 얘기하죠. 그리스도는 어떤 특징을 갖고 있습니까? 구원자라는 뜻을 갖고 있죠. 그리스도는 예레미야, 엘리야, 그리고 침례 요한과는 전혀 다른 모습으로 우리 가운데 오셨죠. 구원자로 오셨습니다. 그는 우리를 심판하러 오셔서 이 땅 가운데 누구를 죽여볼까, 누구를 어떻게 한번 괴롭혀볼까 하고 오신 분이 아니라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이 땅 가운데 오신 분이죠. 그리고 우리를 구원하여 주신다고 하는 뜻은 이제 우리와 영원히 함께 걷기 위해 이 땅 가운데 오신 분이에요. 일방적이시지 않죠. 그리스도는 우리와 함께 소통하고 교제하는 분이십니다. 제가 정말 싫어하는 찬양 중에 그 위러브의 공감하시네라고 하는 찬양이 있습니다. 예. 근데 제가 이제 위러브 대표 목사랑 친해져가지고 쉽게 욕은 못하고 다니는데, 왜냐면 그 가사가 굉장히 감성적이에요. 왜냐면 주님 나를 공감하시네 막 이렇게 얘기해요. 그럼 야, 씨, 주님 임마 자식아 막 공감을 임마 <laughs> 이렇게 이런 마음이 들 때가 있어요. 또 오늘은 또 어떤 찬양 가사를 들었는데 이런 찬양이 있더라고요. 내가 더 이상 슬픔을 슬퍼하지 않겠습니다인가? 고통을 어려워하지 않겠습니다. 이런 찬양이 있어요. 장난 아니야? 슬픔을 어떻게 슬퍼하지 않아? 어떻게 슬퍼하지 않을 건데 막 이런 생각을 혼자 하게 되는 거죠. 그러면서 이제 막 아니, 너무 너무 감정 과잉의 시대를 살고 있다. 찬양 가사가 너무 이 F들에게 맞춰져가지고 감정을 찬양하고, 근데 실제로 성경에서 어떤 이야기를 하는지에 대한 궁금함은 없고 막 이런 생각을 하다가도 그리스도는 우리와 일방적으로 소통하러 오신 분이 아니라 우리와 영원히 함께 하시기 위함이죠. 그렇기 때문에 어쩌면 정말 공감하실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인간됨에 관해서 나누었지만 그는 우리의 삶을 공감하셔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분으로 오셨습니다. 예레미야, 엘리야와 같은 선지자와 명확히 다른 이유는 예레미야와 엘리야는 그냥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를 지목하고 야, 너 이거 잘못했어. 그러다 죽는 거야 라고 얘기를 끝냈다면 그리스도는 너 이거 잘못했어. 근데 그 잘못을 내가 용서해 줄게. 그리고 내가 함께 영원히 끝까지 함께 해줄게 라고 약속하시는 것이 그리스도의 은혜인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라고 고백하면 이제 이런 뜻이 있습니다. 그리스도는 우리를 사, 사랑하셔서 스스로 심판당하셨고 영원한 교제를 허락하셨습니다. 이것이 선지자와 예수님의 완벽한 차이점인 것이죠. 그리스도는 스스로 심판당하기로 결정합니다. 선지자들은 사람들을 향하여서 너네 이제 곧 심판당할 거야. 너네 그러다가 죽는다. 너네 나라 다 망한다 라고 선포했다면 그리스도는 너네 죽을 건데 내가 대신 죽어줄게. 내가 대신 심판당해줄게. 내가 대신 죄와 사망을 다 짊어지고 십자가에 못 박혀 피 흘려줄게. 대신에 내가 너희를 영원히 함께 해줄게. 너희와 영원히 함께 해줄게 라고 약속하는 것이죠. 그리스도께서 이 땅 가운데 오셔서 예수 그리스도라고 부름받은 이유는 그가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 우리를 완전한 용서 가운데 거하게 하시고 완전한 사랑 가운데 거하게 하셔서 이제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시기 위함입니다. 그런데 혹시 여러분들 예수님을 선지자처럼 대하며 신앙생활하고 계시진 않습니까? 우리는 보통 예수 그리스도를 선지자로 묶어두기를 참 원해요. 첫 번째는 우리는 그리스도와 교제하고 싶지 않습니다. 우리는 그냥 그리스도가 나한테 종종 때때로 주일에 한번 말씀해 주는 분으로 여길 때가 있습니다. 그리스도는 우리와 영원한 교제를 하시기 위해 이 땅 가운데 오셨는데 우리는 그리스도를 계속해서 예레미야 정도로 생각하는 거죠. 주님 거기에 머물러 계십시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레미야가 너무 떠드니까 듣기 싫어가지고 막 구덩이에도 넣고 막 이러거든요. 근데 우리의 삶이 그런 거죠. 예수님이 너무 우리와 교제하기를 원하시니까 구덩이에 넣어버려요. 당신과 지금 대화할 생각이 없습니다. 난 당신과 친밀한 교제를 하고 싶지 않습니다. 당신과 시간을 보내는 것이 나에겐 사치입니다. 라고 얘기하는 거죠. 그렇게 말은 안 하지만 우리의 삶이, 우리의 신앙생활이 그렇게 흘러갈 때가 있는 것이죠. 주는 그리스도시요 라고 고백한 베드로의 고백처럼 그는 그리스도로 우리 가운데 오셨는데 우리는 그를 어느 순간부터 선지자로 여기기 시작합니다. 그냥 말하는 분, 그냥 가끔 이야기하시는 분, 평생 나와 함께 하시는 분이 아닌 종종 나에게 그냥 얘기하시는 분 정도로 생각하는 것이죠.
여러분들에게 예수님은 예레미야, 엘리야와 같은 선지자입니까? 아니면 살아서 역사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이십니까? 예수 그리스도라고 고백하려면 그가 나를 구원하셨다는 사실을 인정하고 그가 나와 오늘도 살아서 역사하신다는 사실을 고백함으로써 그와의 친밀한 교제를 이루어가는 것, 그것이 주는 그리스도시요라고 고백하는 것의 출발점이 돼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예수 그리스도라고 부를 수 있다면, 예수는 주, 예수는 그리스도라고 찬양할 수 있다면 그가 여러분과 동행하여 주신다는 사실을 기억하여 주시, 기억하십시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따를 때에 베드로의 대답으로부터 출발해야 됩니다. 주는 그리스도십니다. 이것은 단순한 어떤 관용어처럼 이제 남겨져 있지만 이것은 엄청난 고백입니다. 당신은 엘리야가 아니라 그리스도십니다. 당신은 나에게 말만 하러 오신 분이 아니라 일방적으로 전달하러 오신 분이 아니라 나와 영원히 함께 하시는 분입니다라는 고백이죠. 그는 나를 심판, 당신은 나를 심판하기 위해서 이래나 저래나 보러 오신 분이 아니라 그는 나와 영원히 함께 하시는 분입니다. 라는 고백이 주는 그리스도십니다라고 하는 고백이 될 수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들의 한 주간은 어떻게 예수님과 함께 하셨습니까? 친밀한 교제로 시간을 보내셨습니까? 아니면 예레미야처럼 남겨두셨습니까? 예수님께서는 언제나 우리와 함께하기를 원하시고 살아있는 말씀을 언제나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시고 또 예배의 자리를 우리에게 허락하셨고 또 수많은 기도의 순간들을 우리에게 허락하셨는데 우리는 예수님을 계속해서 주님 성전에서 뵙겠습니다. 저는 지금 당신을 만날 생각이 없습니다. 라고 신앙생활하고 계시지 않습니까? 엘리야를 못 만났네요. 주님 죄송합니다. 라고 얘기하고 계시지 않습니까? 성령께서는 언제나 어디서나 영원히 우리와 함께 하시는 분이죠. 오늘 설교의 어떤 문장들이 다 가사에 남겨져 있네요. 창호쌤과 제가 한 번도 콘티를 이렇게 나누지 않거든요. 이게 다 성령으로 통하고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십시오. <laughs> 베드로의 고백처럼 여러분들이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라고 고백할 수 있다면 이제 여러분들의 인생 가운데 친밀한 교제가 발생해야 되는 겁니다. 예레미야, 엘리야, 또 침례 요한과 같이 밖에서 외치는 우리와 동일한 인간이었다면 신약성경에 보면 얘기하잖아요. 예레미야는 우리와 성정이 같은 사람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그렇다면 그리스도는 우리와 영원히 동행하시지 않는 분이시겠지만 참 하나님이신 그리스도가 우리 가운데 오셔서 십자가에 달리셨다면, 그가 우리를 위해 죽으셨다면 우리는 이제 친밀한 교제로 그와 함께 살아가야 하는 것이지요. 예수님은 교회에만 계신 분도 아닙니다. 또 여러분들이 때론 종종 트는 음악 어플처럼 아, 듣고 싶을 때 좀 들어봐야겠다, 유튜브에서 설교 한번 뭐 기깔나는 거 한번 찾아서 들어봐야겠다 라고 말씀하시는 분도 아닙니다.
때로는 신당과, 제가 그런 생각을 종종 하거든요. 불상이 있고 이렇게 신당이 있는 곳들이 있잖아요. 한번 여기 그 다이소 쪽 롯데마트 있잖아요. 거기 이 층에 신당이 있어요. 제가 그걸 보면서 막 애, 애통했습니다. 왜냐면 야, 저 점집에다가도 저 임대를 해주는데 저기다 한번 물어볼 걸. 왜냐면 당연히 아파트니까 교회를 안 줄 거라고 생각해서 그때 뭐 분양도 전이었지만 어쨌든 근데 거기에 낮에 지나가면 불을 환하게 밝혀놓습니다. 그러면 그 안에 보면 그 화려한 그 그림과 막 근데 거기에서 어떤 여성분이 앉아서 책을 계속 읽고 계세요. 뭐 아마 그분들이 읽는 어떤 그런 경전이겠죠. 그걸 반성합니다. 아, 성경 읽으러 가야겠다. 저 인간도 저기서 이렇게 저 무슨 책이라도 읽는데 나도 성경 읽으러 가야겠다. 근데 우리는 예수님을 따르는 것을 그렇게 생각하죠. 거기를 방문하는 사람처럼 그, 그들은 뭐 일주일에 한 번씩 방문하지는 않지만, 아, 예수님, 제가 예수님 계신 곳에 가겠습니다. 제가 예수님이 모셔져 있는 교회로 가겠습니다. 주님이 그곳에 계신 성전으로 가겠습니다. 라고 생각하는 거죠. 종종 그리스도를 찾아갑니다. 그저 어플을 키듯이, 유튜브를 틀듯이, 그냥 방문하듯이, 약속을 맺고 주님을 만나러 가는 것처럼 생각하는 것이죠. 그러나 그리스도는 그런 분이 아니시라 우리와 영원히 함께 하시기 위해 스스로 심판당하신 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삶 속에서 그리스도를, 예수를 그리스도로 여겨서 동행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는 선지자와 같이 매일매일 잔소리하시는 분도 아니고, 그는 심판자와 같이 우리를 어떻게 하면 죽여볼까 생각하는 분이 아니라 영원한 사랑으로 스스로 심판당하셔서 우리의 일상 속에 함께 하시기에 매일의 삶 속에서 그리스도와 함께 걸어가는 여러분들이 되시길 축복합니다. 이런 생각을 좀 해봤습니다. 왜 예수님과의 동행이 어려울까? 우리는 약간 예수님을 이런 존재로 생각하는 것 같아요. 제가 한번 제가 설교 직전에 이런 모습이 떠올라서 예수님이 어떻게 계시냐면 예수님이 이렇게 계시는 거예요. 무슨 뜻인지 알겠습니까? 야, 씨, 저, 이 새끼들 잘하나 못하나 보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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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망했네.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그리스도를. 보통 이제 예수님이 우리 친밀한 교제가 아니라 예수님이 이렇게 뒤에 서서 저, 저, 저 잘하나 못하나, 어, 저 핸드폰 계속하네, 김지우. 이렇게 이렇게 아빠처럼 생각하는 거죠. 이런 이미지가 있는 것 같아요. 제가 군대에서 저는 그 군번이 잘 풀려서 그 왕고 생활을 거의 일 년 가까이 했습니다. 행복한 시간이었죠. 좀 군대로 다시 가라고 하면 갈 수 있습니다. 굉장히 행복했던 시간이거든요. 왕이었기, 신이었기 때문이죠. 근데 제가 뭘 했냐면 너무 심심하니까 저희 때는 침대도 아니었고 이런 이제 평상이었습니다. 한, 한 열 명씩 한 줄, 열 명 한 줄을 자는 거예요. 그럼 보통 제일 고참이 요 이제 맨 앞에 앉거든요. 눅 자거든요. 저는 이제 거기 이렇게 앉아가지고 이렇게 나머지 열아홉 명을 쑥 순찰하기 시작합니다. 한 명, 한 명 한 명의 삶을 다 관찰하죠. 자, 누가 잘하고 있나 못하고 있나. 근데 만약에 소정이가 한 이제 짝대기 하나고 주영이가 짝대기 두 개예요. 근데 소정이가 약간 군대에서 하지 말아야 할 행동을 해요. 그럼 제가 보고 있다가 어떻게 하냐면, 주영아, 얘 좀 봐. 재밌는 거 한다. 야, 군생활 편한가 봐. 이걸 계속했어요. 그러니까 하루 종일 그것만 했어요. 그래서 앉아가지고, 야, 쟤 편하겠다. 군생활 재밌게, 어, 계속해, 계속해. 막 이런 걸 했어요. 그러니까 저는 막 욕하지도 않고 막, 막 갈구지도 않고 막 이런, 저는 그냥 계속 이것만 했습니다. 계속 놀, 계속 쳐, 쳐다보면서 누가 한번 실수하나 보면, 어, 그래서 너는 막고참이 누구니? 막 이렇게 얘기하죠. 어, 그래, 그럼 잠시 저 빠, 저기 빨래 건조대를 갔다 올래? 막 이렇게 이제 하면서 놀리느라 굉장히 즐거웠어요. 그랬더니 제 후임이 제가 제대할 때 차라리 욕을 하고 때렸으면 좋았을 걸. 난 너가 제일 싫었다. 라는 고백을 들었죠. 나쁜 사람이었죠. 근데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렇게 생각하는 거죠. 주님이 우리와 동행하신다라고 생각했을 때 그가 우리 옆에 서서 뭔가 계속해서 무언가 삶의 전환을 요구하시고 우리를 굉장히 막 힘들게 하고 우리에게 굉장히 큰 미션을 주고 우리에게 큰 어려움을 주셔, 줘서 막 우리를 괴롭히는 분 정도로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그리스도와 동행하는 게 가끔 너무나 어려워요. 아, 예수님 또 성경 읽으라고 하네. 예수님 또 어떻게 우리한테 뭘 요구하시네. 헌신하라고 하네. 순종하라고 하네. 그 정도로 여긴다는 것이죠. 그런데 그리스도는 어떤 분이시냐면 우리가 오늘 함께 이사야 오십팔 장 십일 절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주님께서 너를 늘 인도하시고 메마른 곳에서도 너의 영혼을 충족시켜 주시며 너의 뼈마디에 온기를 주실 것이다. 너는 마치 물 있는 동산처럼 되고 물이 끊어지지 않는 샘처럼 될 것이다.
그리스도와 동행한다는 것은 그리스도가 여러분의 그 어떤 일거수일투족을 지켜보면서 이거 뭐 잘못하나 보자. 어디 한번 실수하나 보자. 어떻게 한번 실수하면 내가 어떻게 갈굴까? 어떻게 심판 내릴까? 어떻게 물벼락을 때릴까? 이렇게 우리를 지켜보시는 분이 아니라 이 이사야서 오십팔 장 말씀처럼 주님께서 우리를 늘 인도하시고 메마른 곳에서도 우리의 영혼을 충족시켜 주시고 뼈마디에 원기를 주실 것이다. 너는 마치 물 곁에 있는 동산과 같이 되어서 물이 끊어지지 않는 샘처럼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죠. 이것이 그리스도와의 동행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메마른 땅에서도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시기 위해서 당신의 성령을 보내셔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가 힘들 때에 우리 옆에 항상 물처럼 계셔서 우리의 메마른 땅을 적셔주시고 때로는 이른 비와 늦은 비로 함께 하시고 우리의 삶을 소생시키기 위해서 그가 우리와 함께 하시는 분이죠. 예수님은 그냥 여러분들이 가끔씩 찾아가서 듣고 지침을 받고 어떻게 살아가야 되나 어떻게 행동해야 되나를 가르치시는 율법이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여러분들을 어떻게 심판하실지에 대해서 수많은 규칙들과 규정들을 내려주시는 분이 아니죠.
예수 그리스도는 물된 동산처럼 우리를 만드셔서 끊임없이 우리에게 주님의 은혜를 공급하시고 끊임없이 우리를 보호하시고 메마른 우리의 영혼과 삶 가운데 당신의 은혜를 허락하시기 위해서 끊임없이 부어주시며 함께 하시는 분이 예수님의 은혜입니다. 선지자들은 심판을 선포했습니다. 야, 너네 그러다 죽는다. 너네 그러다 나라 망한다. 너네 그러다 다 불타버린다라고 선포했죠. 그렇기 때문에 계속해서 그들은 삶을 수정해야 했고 회개해야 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리스도는 어떻게 말씀하시겠습니까? 야, 나는 너네를 위해 죽었다. 내가 심판당했다. 너네 이제 안 망한다. 너네 이제 절대 죽지 않는다. 너네 이제 무너지지 않는다. 라고 말씀하시는 것이 그리스도의 은혜입니다. 실패할 수 있지요. 때로는 우리의 걸음이 무뎌질 수도 있고 넘어질 수도 있습니다. 때로는 예수 따름이 느린 속도로 진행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리스도는 그런 우리를 바라보시면서 심판하기 위해 눈에 불을 켜고 계시는 분이 아니라 스스로 심판당하셨기에 끝까지 사랑함으로써 그와 함께 하시는 분이 예수님입니다. 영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는 영원한 사랑을 우리 가운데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그러니 여러분, 이제 한 주간의 삶 그리스도와 시간을 보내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들이 지치고 힘들 때에 그리스도와 함께 걸어감으로 소생케 하시는 그분의 은혜를 누리고, 여러분들이 삶의 문제를 만났을 때에 그와 함께 걸어감으로 그가 인도하시는 은혜를 누리고, 여러분들이 가문 것 같은 신앙의 여정을 걸을 때에 물된 동산처럼 우리에게 물을 공급하시는 그 성령의 물줄기를 말씀을 통해, 기도의 자리를 통해, 예배를 통해, 또 혹은 여러분들의 일상 속에서의 묵상을 통해 그리스도를 누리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들 오늘 어떤 그리스도의 이미지를 갖고 계십니까? 오늘 이 자리에 어떤 예수님을 예배하러 나오셨습니까? 그저 말씀을 가르치시는 분, 또 어떠한 삶의 규정을 내리시는 분으로서 예배하시지 마시고, 여러분들의 회복하시고 함께하시고 여러분들을 즐거워하시고 사랑하시는 그리스도를 누리면서 이 땅에서의 걸어가, 이 땅에서의 삶을 걸어가시길 축복합니다. 그는 여러분들의 인생에, 인생에 물을 대기 위해 우리 가운데 인간의 모습으로 오셨습니다. 우리의 인생에 끊이지 않는 물줄기를 공급하시기 위해 십자가에 달리셨습니다. 여러분들이 직장에서의 시간을 보낼 때, 또한 어딘가에서 삶의, 삶의 시간을 보낼 때, 또 가정에서 혹은 길거리에서 순간순간을 걸어갈 때에 그리스도는 여러분들과 함께 걸으시면서 여러분들에게 은혜의 물줄기를 공급하시기 위해 우리와 동행하고 계신다는 사실을 기억하십시오. 그리스도의 존재의 이유를 잊지 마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스도가 존재하는 이유, 우리를 구원하여 주시기 위함이고, 그 구원의 결과는 그 샘물을 우리가 공급받음으로써 이 거칠은 삶과 거칠은 광야와 같은 인생을 잘 넉넉하게 이기면서 걸어가게 하시기 위함입니다. 여러분들 삶에 수많은 문제들이 있는 줄 압니다. 또 마음을 궁핍하게 하고 강팍하게 하는 일들이 있는 줄 압니다.
그러나 그리스도는 우리의 인생에 물을 대셨습니다. 영원히 끊이지 않는 생명수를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그 생수를 우리 가운데 부어주고 계시지요. 삶이 지치고 힘들 때 여러분들을 심판하기 위해 눈에 불을 킨 그리스도가 아니라 여러분들에게 물을 공급하기 위해 여러분과 함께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찾아 나셔, 찾아 나서셔서 그 은혜를 경험하고 온전한 위로를 얻고 그 축복을 경험한 여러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말씀을 마무리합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에 보면 포도나무 비유가 등장합니다. 십오 장 오 절인데요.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이다. 사람이 내 안에 머물러 있고 내가 그 안에 머물러 있으면 그는 많은 열매를 맺는다. 너희는 나를 떠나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
예수님은 당신의 백성들에게, 당신의 사람들에게 야, 열매 좀 맺어봐라. 나를 위해 열매를 한번 좀 기가 막히게 만들어봐라 라고 하시지 않습니다. 내가 포도나무고 내가 뿌리가 되고 너희는 그냥 나의 가지야. 나한테 접붙임되어 있으면 열매를 맺을 수밖에 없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스도는 여러분들이 어떤 아름다운 열매, 맛있는 포도나무, 포도를 맺지 못한다고 해서 꺾어버리시거나 잘라버리시는 분이 아니죠. 모든 책임을 스스로가 감당하셨습니다. 왜냐하면 가지에게는 책임이 없어요. 포도 열매를 맺는 것은 그 뿌리와 줄기에게 있습니다. 가지는 그저 이 뿌리에서 공급되는 영양분을 받아 그냥 가만히 있으면 포도가 열, 맺히게 되죠. 모든 책임을 그리스도께서 지셨습니다. 너희들의 인생의 책임을 다 내가 갖고 간다. 너희들의 인생의 모든 어려움들을 다 내가 지고 간다. 죽을 수밖에 없었던 너의 영혼들을 내가 다 가지고 왔다. 그러니 이제 염려하지 말고 나한테 붙어만 있어라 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그러면 자연스럽게 그 뿌리로부터 공급되는 하나님의 은혜가 그 가지까지 이르고 그 뿌리로부터 공급되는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가운데 임하여서 우리의 삶에 예수 그리스도의 그 귀한 열매들이 맺어나가질 줄을 믿습니다. 그래서 이제 십오 장 십삼 절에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사람이 자기 친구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내놓는 것보다 더 큰 사랑은 없다. 이 나무 대신, 뿌리 대신, 포도나무 대신 예수님께서 내가 너희를 위해 목숨을 내놓았다. 그런데 어떠한 표현을 씁니까? 내가 근데 너네의 친구다라고 얘기하죠. 그는 우리를 사랑하셔서 목숨을 내놓았습니다. 우리의 모든 심판, 우리의 모든 책임, 우리의 모든 절망, 우리의 모든 사망까지도 지고 십자가에 오르셔서 다 못 박아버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우리에게 말씀하기를 이제 영원히 함께하자 하시죠. 친밀한 교제를 허락하십니다. 주는 그리스도십니다라고 여러분들이 고백할 때에 이제 그 친밀한 교제를 삶 속에서 이루어 가시기를 축복합니다. 그가 여러분들의 인생과 여러분들의 삶의 어려움 속에 끝까지 함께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 이제 함께 기도하실 텐데요. 먼저 기도하실 때 우리 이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주님, 주님이 오늘도